받으시오. 얼른 드리고 갈랍니다.
허벅지 일곱 방이라던가? 잘 찌를 수 있겠는가?
아따 이 씨발, 우리가 씨방 뭔 수술하러 왔어? 내장 살펴가면서 찌르게? 어째 마취하고 수식해라?
동치성, 너 김영희 오른팔 맞지? 김영희가 시켰소. 그분한테 어릴 때부터 받은 은공이 많아 생각 없이 그랬소. 그 정도만 해. 너 오른팔이니까 말 되잖아. 도와주라 좀.
검사님, 나 잘 모르시지요?
어디선가 들리는 그리운 휘파람 소리.
이런 씨벌, 이런 예명, 이런 기밀을, 이런 씨벌놈 보게 이거, 어? 이런 씨벌.
그것은 바로 어릴 적 죽마고우 정순탄인데요.
네가 어떻게 아직도 살아있냐? 이 염병한 새끼야!
사형을 선고받은 순탄이가 아직 살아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형 떨어지는 거 아무 손도 못 써가지고 원망 많이 했지? 그냥 꼬리 쪼까 웃었은 게 니나 성님이나.
몇 년 받았어?
7년.
아, 길다. 그래서 7년 동안 여기 있을 생각이야? 나 다음 달쯤에 나가려고 그러는데 갈래? 같이.
당신께 시끄러워.
아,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야, 생각보다 얼굴 좋다. 어?
다른 얼굴 보셨네.
회사 걱정은 허들 말고 한 2, 3년 몸이나 만들다 나온다 생각하면 돼. 에이? <laughs>
순탄이가 살아있어라.
이때 보스 김영희는 순탄이가 살아있는 것을 알고 언짢아합니다.
순탄이요. 우리 정순탄이가 아직 여기 있단 게요. <laughs> 집행 안 당하고 아직 여기 살아있어라. 깜짝 놀라셨죠?
죽어도 죽은 놈이고 살아있어도 죽은 놈이여. 얼굴 봤은 게 그래도 속이 쪼까 편하구먼. 작별 인사한 것인 게 알아서 들려.
보스는 동치성을 제거할 결심을 하고
정순탄이 그놈아가 아직도 살아있단다야.
어이, 뭐예요, 지금 뭐, 저 들어가 버려.
괜찮아야. 냉장고요. 그 소주도 쪼까 꺼내와라. 잉?
착하게 생겼네. 이쁘다.
오늘의 야식은 주먹감자.
응?
아니, 저것은 파기는 계속 파는 거요?
지금도 틈나는 대로 파긴 하는데 그러니까 며칠 쉬고 있지. 뭐가 막고 있어서.
얼굴이 어째 니답다잉?
성님, 나 한 새끼 죽여불고 역사 콱 뒤져버릴랍니다. 21세기 깜빵서 신고식이 있습니다. 씨벌 개끼불했다가 뒤지게 맞아버렸습니다, 성님.
쓰리겠다.
쓰리냐?
태권도 3단 동치성은 아우의 복수를 하고 독방으로 갑니다.
뭐냐 이거? 그러면 그 짝이 그
저 안경 쓴 양반. 저 양반 재야인사인가 무엇인데.
뭐요? 날 보고 쩌짝방으로 말을 전하라고? 이런 씨불 내 뭐 꼬봉이요? <laughs>
재야의 고수는 무용담을 전해줍니다.
아따 진짜. 아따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주먹이 아무리 세어도 어쩌고 그러고 강하요? <laughs> 이 양반 진짜. 근데 그 나무들이 연신 꺾여져 나가고 주먹 한 방에 맞은 놈들이 다 뒤졌답니다. <laughs>
아우에게 동치성을 배신하라는 명령이 떨어지고
명심해라. 네가 아는 그놈이 우리가 알던 그놈이 아닌갑다.
나 시방 네 얼굴 안 보인 게 그냥 뽑아불고 가라.
그렇게 동치성은 병원으로 이송되고 이 사건을 또 다른 죽마고 주중이가 알게 됩니다.
성님! 지성이가 병원에 누웠다는데 아셔라? 지성이가 칼 맞고 누웠다는데 칼 준 놈이 나도 알고 성님도 아는 놈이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아셔라?
나는 성님이 잘하셨다고 생각한다.
바로 동치성에게 이르러 달려가는데요.
참말로 다 아냐?
어째 네 등짝에 쇠꼬챙이를 꽂아버렸냐고?
가서 전해요. 내가 다 만날 거라고.
교도소로 돌아온 동치성은 탈옥을 결심하고
우리 이어서 나갑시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해보자.
묵혀두었던 신세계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벽을 그냥 무너뜨리는 거지.
그들의 노력을 바라보는 재야의 고수.
그러면 세게 좀 박아보자. 예?
야! 아, 씨발 뭐야?
이렇게 재야의 고수 도움으로 벽은 허물어지고 과연 이 둘은 보스에게 복수를 할 수 있었을까요?